집을 구할 때 알아봤던 사이트는 에 o b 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서는 핀란드 전역에 나와 있는 집 매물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원하는 지역을 담베레로 입력하고 집 종류를 선택해요. 연립주택 그리고 두 개만 붙어 있는 연립주택 또 다양한 연립주택 방 개수는 3개로, 최소 면적은 80제곱미터로. 그러면 필터가 적용되어서 약 39개의 매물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지역을 중점적으로 보면 됩니다. 한번 지도로 봐볼까요? 예를 들어, 깔레바라는 지역을 선택해 볼게요. 첫 번째 집을 눌러 봅시다. 사진, 집 구조를 자세하게 확인할 수도 있고 영상으로도 확인을 할수 있어요. 방 3개에 부엌과 사우나가 있네요. 참고로 핀란드는 거실도 방 하나로 여깁니다. 즉방두 개에 거실 하나가 방 3개가 되는 거죠. 집에 사우나가 있고 베란다가 있다고 표시도 되어 있고요. 집 주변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세하게 지도를 통해 주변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도 오픈하우스 날에 직접 찾아가면 실제로 집도 볼수 있고, 그리고 부동산 건설업자를 만날 수도 있어요. 저희는 오픈하우스 날 직접 찾아가서 부동산 업자하고도 만나고, 그리고 집과 관련된 모든 책자도 다 받아보고, 건설업자하고 함께 짓고 있는 집에 직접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도 파악했었어요. No. 저희는 이제 집 바닥에 깔 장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마룻바닥? 그거를 보러 왔어요. 어, 해보자, 비색. 광어맛이야. 아, 그 어. I like to o l l e m 파이 반 달러. d 일라 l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d 일라이 어. i g h 이드는 m o 이 e i 이 s more orange this o o r 뭔가 레모네이드가 난거 같기도 하고. t e r s less color. We to so this. It's bigger. Yeah. Mm -hmm. that company and we discussed and I said, okay, could you tell me what is that material? Mm. And he said, okay, they have that same. Okay. It's, a, mm. but he said, I said, okay, what do you think? What is the best solution how we can make it? He said, okay, his opinion to put this one like that mm. wooden material on the back and also the ceiling same mm. material, that light color. Yeah. So summer body. Summer body. Yeah. I showed him the, that, that uh, light color here, mm. but it's different profile, mm. this kind of regrette, you, just this... This here, like the so, so is the be very

Mä tykkään niin. harmaasta. Mm. Se on smoke 14. Mm. Voisiko se olla niin, että siinä olisi kolme tällä aallolla ja sitten olisi kaksi normivalkoisella? Mm. Joo, on. Elikät. Se on yksi idea, li mitä on mietitty. Niin niin. Niin, niin. Mm. Mm. Onko Fiatin? Joo, tämä on Fiatin auto on hyvä. Mm. Peron tip kanun sun kinuuri leikki herri. Yrko, sauna P, mä en aja. Uli, sipyn, itso. on ok. vasta nyt <laughs> 여기 캠핑장 호수 옆에 있는 캠핑장 가는 길이에요 <laughs> 여기는 우리 동네 피자집 새로운 동네 보라 학교는 여기인가 왼쪽에 그리고 유치원 하나 여기 있고 있고요 이런 조용한 동네에요. 그리고 가족집만아요. 아직도 짓고 있어요. 우리 집은 여기. 여기는 우리 옆집. 아직도 짓고 있어요. 가운데 집은 우리 테라스 놀이도 하고 작은 숲하고 작은 호수 다 저기 뒤에 있어요 집 입구는 바로 여기 있어요 발코니 우리 문 생겼어 창문, 창문 맞아요 작은 창문은 사우나문이에요 대박 진짜 높아 보라짱. 그리고 이쪽으로 이런 산책길. 우리 옛날 집까지 산책길 아니면 도시까지, 시내까지 갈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다시 다른 족구장이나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우리 한 번도 안 갔던 산책길이에요. 여기는 우리 집하고 바로 이어지는 숲으로 가는 산책길. 우리는 호수도 있다고 해서 저 오른쪽이 바로 아, 호수 아니야? 저기 보여요. 얼었네. 어. 작은 호수라서. 아직도. 작은 호수. 그리고 이 산책길은 호수 둘러서 <laughs> 가시다 You can go around t lake. 어. 호수를 빙빙 돌아와서 산책할 수 있어 그래서 가족들도 많이 유차했고 나오네 여기 애기들 진짜 많아 호수로 가는 길 엄청 작다. 와, <laughs> 이런 것도 만들어왔네 바로 집이야, 여기도 사과나무 엄청 큽니다, 보라. 거기. 저기 사과나무야? 아, 우리 쪽에 있었어. 이거는. 자 집이야, 엄청 넓. 여기는 그 공원 시내로 가는. 음, 우리 조깅 갈수 있는 그 호수 공원 아니면 여기 근처. 여기는 시내로 가는 공원 길이에요. 들어갈 수 있을까? <laughs> 아마 교회 같은 건물에 그 유치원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학교요.